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를 때 찬송 사백팔십사 장 사백팔십사 장 내 마음의 주여 소망되소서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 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민수기 이십육 장 말씀입니다. 구약 이백사십 쪽에 나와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끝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삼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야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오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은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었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달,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삼만 이천오백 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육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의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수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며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같이 읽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숨차시죠? <laughs> 네, 어, 민수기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민수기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 차 인구조사한 이후에 이제 이 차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다시 계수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출발하기 전에 이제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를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왜 그렇게 다시 한번 이 차로 이렇게 다시 인구들을 세우게 했을까라는 거 봤더니요. 그렇게 인구조사를 처음 한 이후에 많은 인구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예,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함으로 어떻게 됐어요? 오는 길에 다 죽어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이제 대신해서 애굽의 일 세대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요. 이제 그 일 차 인구조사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이 차로 인구조사를 하면서 이제 이들이 어디에 들어갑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라고 말하죠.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어때요? 정탐한 이후에 어떤 보고를 했습니까?
네, 사실 그대로를 보고했는데 어땠어요? 믿음이 있는 보고였습니까? 없는 보고였습니까? 없는 보고를 들었잖아요. 그래서 어때요? 너희들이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행하리라 말씀하셔서 뭐 하셨어요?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라고 이미 그 앞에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몇 세대? 이 세대들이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모세는 이제 말씀을 좀 구분해 보면 이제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각 지파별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기준으로 인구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는 이 루벤 지파를 처음으로 장자 지파에서부터 결수한 결과 총 계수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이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는 이제 이스라엘 지파의 숫자대로 그 땅을 나누게 하시고 마지막 오십칠 절에서 육십오 절까지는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앞장에서 고스비 사건 무엇이었습니까? 바알브올의 우상 숭배와 음행한 사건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예, 이만 삼천 명가량의 예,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죠. 염병이 돌아서 그렇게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켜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해라 라고 명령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후로 이제 인원을 점검하셨고요. 그 기업을, 땅을 분배할 목적으로 이렇게 계수를 했다라는 것이죠. 인구가 많은 그 지파에게는 많은 땅을 기업으로 주실 거고 또 인구가 적으면 적은 대로 기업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요. 레위 지파는 기업을 주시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런지 이따가 보자라는 것이죠. 이제 일 차 인구 계수가 있은 지 이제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사십 년 하고 이제 정말 사십 년 지나고 보니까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 차에 정말 하나님 앞에 믿음 없는 보고를 하고 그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불신앙의 모습으로 나갔던 그들이 다 죽게 되고 이제 이 차로 인구들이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이제 몇 가지로 보면 첫 번째가 이제 인구 계수를 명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 차 인구가 계수가 있은 이후에 사십 년 만에 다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인구를 다시 세워봐라 라고 말씀했다라는 것이죠. 이제 광야 생활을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제 바로 모압 평지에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이제 너희들이 이제 곧 들어가게 될 건데 그 인구를 다시 한번 세워봐라 말씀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러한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되고, 또 인간의 역사와 그 모든 수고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대로 그 사람들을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갈 때 누구를 쫓아 살아가야 될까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것을 쫓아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화를 이룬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조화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무질서하고 불신앙이고 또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그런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과 신앙의 삶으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또 살펴볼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냥 인구를 다 조사하는데 특별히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을 그죠 계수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세 이상이 육십만 명이 넘으니까요. 사 인 가족 하면 육, 사, 이십사, 최한 이백사십만 명, 약 삼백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처음에도 그 정도의 인원들이 있었는데 또 들어갈 때 보니까 거의 비슷한 인구가 되었다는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사십 년 만에 죽고 또 그 많은 사람들이 또 그렇게 채워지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인구의 숫자는 크게 변동이 없지만 어때요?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 세 이상 된 자들을 보니까 이제 가나안 땅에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네, 전쟁을 해야 돼요. 땅을 그냥 어, 너 이거 가져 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해서 그 땅을 취해야 돼요? 예, 그 이방인들과 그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에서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십 세 이상들이 이제 건장한 사람들이 어때요? 전쟁에 나가서 싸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이상을, 이십 세 이상을 계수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운데 각 지파별로 인구를 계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 첫 번째로 보면 이 시므온 지파의 수가 현격하게 감소하는 것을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는 각 지파별로 인구를 계수했는데요. 그런 가운데도 시므온 지파가 숫자가 많이 감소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일 차 때, 일 차 처음에 셌을 때가 무려 삼만, 어, 그때보다 무려 삼만 칠천 명이 아, 숫자가 감소를 했다라는 것이죠. 어, 퍼센트를 보면 약 육십사 퍼센트 가까운 사람들이 줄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앞, 앞에서 살펴봤듯이 고스비 사건, 전에 이십오 장에 살펴봤듯이 아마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시므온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가장 많은 징계를 받은 것으로 생각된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그때 많이 죽었기 때문에 이 시므온 지파가 이렇게 숫자가 많이 감소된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어때요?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게 되면 흥왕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그대로 믿고 가도 예, 부족한데 어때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 가증한 일을 행할 때 어떻게 돼요? 그 족속과 그 지파가 어때요? 줄어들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면 누구 말씀을 잘 들어야 될까요? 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우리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육적인 부모도 잘 공경하지만 누구요? 우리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때 어떻게 됩니까? 장수하고 형통한 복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 말씀에 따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에게 알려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와 반대로 이제 시므온 지파의 반대로는 유다 지파를 좀 이제 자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많은 지파 중에 유다 지파는 인구가 늘었을까요? 줄었을까요? 예, 많이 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일 차 인구 조사에서도 약 칠만 사천육백여 명이었는데요. 이제 지금은 인구가 더 늘어서 칠만 육천오백 명, 약 이천 명 가까이가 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다 지파가 많은 인구수를 자랑하고 꾸준히 인구가 증가한 것을 봤을 때 이 지파는 어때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은 또 칭찬을 받은 그런 지파라고 여겨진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부모를 특별히 이렇게 극진히 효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지파를 축복하셔서 훗날 누가 탄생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탄생하도록 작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런 인구 계수가 있은 이후에 각 지파별로 이제 제비를 뽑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비를 뽑기, 제비 뽑기 방법을 통해서 그 분깃을 정한 것은 영토 분배가 누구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람들은 뭐가 많아요? 욕심이 <laughs> 많아요. 욕심이 많아요. 내가 더 큰 것을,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들이 있는데요. 제비를 뽑으면 어때요? 그 제비 뽑은 대로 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각 지파별로 그 숫자대로 하나님께서 알아서 그 땅을 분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상의 삶도 누가 개입하셔요? 결국 하나님께서 다 일일이 개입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둥바둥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 없다는 거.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좀 더 가지려고, 내가 좀 더 이렇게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요. 누구 손에 있어요? 그 모든 것은 사람의 나라와 민족의 흥망성쇠는 누구 손에 달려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없으세요? 형통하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뭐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그대로 가시면 돼요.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런 단순하고도 이, 이런 모든 말씀의 사실들이 그대로 오늘날에도 적용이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이걸 놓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늘 하나님께서 그 세밀한 것까지도 제비를 뽑아서라도 그 땅의 분배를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신다고 말하는 거예요. 하물며 너일까 보냐, 그죠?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좋은 것을 주시 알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뭘 주셔요? 주셔요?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제 레위 지파가 인구 계수에서 이렇게 제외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열두 지파 중에 레위 지파는 제비 뽑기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왜 그러냐 봤더니 바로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와 좀 더 특별하게 구별된 지파였습니다. 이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겼고 또 제사를 드리고 성막에서 나오는 음식으로 생활을 해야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레위 지파의 분깃은 바로 영토가 아니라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 그 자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따로 영토 분배를 이렇게 위해서 제비를 뽑을 필요가 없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제사장 된 우리 성도들도 이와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만을 분깃으로 삼아야 될까요? 하나님만을. 아멘이신가요? 하나님만을 나의 분깃으로 삼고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라고 고백하시면서 우리의 무엇을 다 책임, 책임져 주세요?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을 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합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 다 채워주신다라는 사실이죠. 어, 그런 가운데 이제 이 차 인구 계수에서 어, 매우 특별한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 사십 년 전 이 시내산에서 있는 일 차 인구 계수에서 이 계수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죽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광야에서 새롭게 태어난 세대가 모두 인구 계수를, 계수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일 세대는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불신하였고 또 주님께 대적도 하였고 원망과 불편하였고 또 하나님의 거룩을 많이 훼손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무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인생에 우리가 삶의 여정이 광야와 같고 거칠다 하더라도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수많은 시간이 걸려도 결국에는 어떤 것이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으십니까? 그 약속을 꼭 붙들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원망과 불평과 내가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온전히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되어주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차로 인구조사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모든 친척과 또 지인들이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다 기록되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온전히 신뢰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그 모든 뜻이 저들의 가정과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길 원하옵니다. 하나님, 저들의 가정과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는 것을 오늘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의 자리, 또 믿음의 자리, 또 복음의 전하는 자리에 늘 앞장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